화요일, 수요일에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수련회를 잘 마쳤고요. 어제 오늘은 유치부 아동부 성경학교를 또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고해 주신 많은 선생님들, 전도사님 감사드리고, 우리 또 여전도회, 남선교회, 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숙소를 제공해 주시고 또 간식 좀 하라고 또 후원도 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협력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잘 수련회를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 빌려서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아이들이 점심을 먹고 잠깐 놀이 나가기 전에 이 교회에서 좀 재미난 게임을 했는데 술래잡기 게임을 했어요. 아이들이 어리니까 아이들이 잡는 사람이 되고 선생님들이 이제 여기저기 숨어 있어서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이제 노래 부르면서 선생님들은 피아노 뒤에 또 저쪽 주방 어디에 여기저기 이제 숨어 있으면 꼬맹이들이 막 뛰어다니면서 이제 숨어 있는 선생님을 찾아내는 그런 게임을 깔깔거리며 아주 신나게 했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면서 참 어릴 때가 좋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라면 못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거 어색해서 못하실 텐데 아이들은 뭐 그냥 재미있어서 뛰어다니면서 숨어있는 선생님 찾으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모습 보면서 참 좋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른들 눈에 우리 교회는 조그만한 교회입니다. 한눈에 딱 들어오고 몇 걸음 걸어가면 다 저기 가요. 근데 유치부 아이들은 우리 교회 엄청 큰 교회입니다. 기억하셔요? 여러분 국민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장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려면은 하루 종일 가도 못 갈 것 같이 먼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학교 졸업하고 어른 돼서 동창회 오랜만에 가봤더니 운동장이 손바닥만 해요. 근데 그런 건 여러분 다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들은 이 교회가 엄청 큰 교회예요. 그래서 막 선생님 찾으려고 이리저리 뛰면서 하는 모습 보면서 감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성경 공부를 하고 밥을 먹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꿈 나무들을 우리 하나님의 집 교회에 심는 것이다. 뿌리를 잘 내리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모든 부모님들의 고민 중에 하나, 기도 중에 하나가 우리 아들, 딸들이, 손주, 손녀들이 어떻게 세속에 물들지 않고 좀 바르게 건강하게 이 세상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기도 제목이고 바람인 줄 압니다. 그래서 미션스쿨을 보내고 기독교 대안학교를 보내기도 하고 수련회를 보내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9절에 보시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그의 행실을, 그의 생각을, 그의 가치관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이 뭐라고요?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말씀을 지킬 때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은요, 눈을 떠도 코를 베어가는 세상이에요. 눈만 뜨면은 우리들의 영혼을 잡아갈 여러 가지 문화, 영화, 연극, 하여튼 핸드폰, 수많은 것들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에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마치 지뢰밭처럼 여기저기에 있어서 어른도 마찬가지, 특별히 청소년들, 청년들은 부지불식간에 그러한 세속 문화에, 세상 타락한 문화에 물들 수 있는 여건이 너무나 많은 그런 세상을 우리 모두 살고 있거든요. 세상은 그런 것을 문학이라고 말을 해요. 영화라고 말을 합니다. 트렌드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을 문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아요. 그러나 한꺼풀 두꺼풀 문화의 옷을 벗겨내면 그 속에는 악이 있고 죄가 있음을 우리는 곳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사는 많은 우리 믿음의 청년들을 세상의 친구들은 야, 너 조선시대 사냐, 너 삼국시대 사냐라고 오히려 비아냥거리는 것이 많습니다. 야, 나 좀 훌륭해. 또 가치관이 참 올바로, 이렇게 칭찬하기보다는 아주 고리타분한 사람으로, 구시대 사람으로 치부하는 일들이 많은 세상을 우리 모두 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깨끗하다라는 말은 퓨어라는 말이죠. 순수하다, 맑다, 거리낌이 없다, 우그러들지 않았다, 구겨지지 않았다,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습 그대로 유지되는 맑은 모습. 이것을 다른 성경에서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주께로 나오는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 이슬 같은 영혼, 새벽 이슬 같은 가치관, 새벽 이슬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은 아름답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9절 말씀 보시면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이것을 개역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삼가해야 돼요. 맘대로 다 하는 거 아닙니다. 안 할 것을 안 하는 삼가한 것이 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현대인 성경을 보시면은 다만 주의 말씀에 따라 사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길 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보시면은 하나님의 율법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 라고 아주 많이 강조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면 가장 중요한 우리 영적 작업, 훈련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야 돼요. 심비에 새겨져야 됩니다. 성경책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지만 나랑 거리감이 있거든요. 핸드폰 속에 있는 성경 말씀, 나랑 거리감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성경을 읽고 암송을 하고 읊조리고 공부를 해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질 때, 그때 우리가 걸어가든 잠을 자든 어딜 가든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언뜻 언뜻 생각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두어 주간 저에게 감사한 것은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기도하고 또 이제 생각할 거리가 참 많은 시절이죠, 우리 모두에게. 근데 제 마음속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한 말씀이 계속 좀 옹달샘같이 이렇게 퐁퐁퐁 이렇게 솟아나요. 이렇게 읊조려지는 게 제 속에서 일어나요. 그래서 좀 그 말씀을 제가 위로받고 말씀을 통해서 제가 힘을 얻는 일들이 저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 우리 속에서 생각이 나아지든 기억이 나든 깨달아지든 읊조려지려면은 우리 마음속에 기억이 돼야 돼요. 심비에 새겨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잠언 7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마음판에 새기라. 심비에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오늘 15절, 16절에 보시면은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자꾸만 읊조린 일이 반복이 되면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 우리 심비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는 즐거워하여, 즐거워하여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 읽으시는 거 즐겁습니까? 기도하는 것 즐겁습니까? 찬송 부르는 것 즐거운 시간이신가요? 설교 듣는 것 즐거우십니까? 우리 두 날개 양육 훈련하고 있는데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찬송할 때, 뭔가 훈련 받을 때, 기도할 때 즐거운 마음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성경 읽는 게 지겨워요. 지겨워 죽겠어요. 한 장이 안 넘어가요. 기도하려고 눈을 감으면 졸음이 쑤셔요. 5분을 견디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 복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을 때, 찬송 부를 때, 기도할 때 막 즐거운 마음이 마음속에서 샘솟는 사람은 틀림없이 복된 사람이고, 그런 즐거운 마음이 있으면 어느샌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 속에 마음판에 새겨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찬송 부르는 게 즐거운 마음을 주십시오. 설교 듣는 게, 두 날개 양육훈련 받는 게 즐거운 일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편도 말씀하죠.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즐거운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말이 되면은 이제 우리 고3 학생들 수능 시험을 치르고 다 점수가 나와요. 그리고 누군가가 전국의 1등 수석이 반드시 매해 나옵니다. 그 사람들 방송사들이 가서 인터뷰를 하죠. 기자들이 어떻게 공부했어요? 비결이 뭐예요? 여러 가지 질문을 해요. 여러분 계속 보시겠지만 계속 수능에서 수석하는 모든 사람들의 답에 공통점이 두 가지 딱 있습니다. 첫 번째 뭐죠? 저는 학원 안 갔어요. 학교 공부만 열심히 했어요. 교과서 중심으로 했습니다. 저는 EBS 방송 잘 들었어요. 그게 공통된 답이에요. 두 번째 답이 뭐예요? 저는 공부하는 게 즐거워요. 저는 공부하는 게 취미예요. 라고 말을 해요. 이 말 들으면 열불납니다. 우리 애들은 공부하는 게 전혀 무취미예요. 전혀 취미가 없거든요. 근데 하여튼 수석한 애들 보면 공부하는 게 취미래요. 저는 지금 이해가 안 돼요. 막 그 어려운 수학을 막 몇 시간 푸는 게 그게 재미나다는 겁니다. 그게 즐겁다는 겁니다. 그게 취미라니까. 사실 그런 사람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죠? 또 공부하는 게 즐거운 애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독특한 애들이에요. 여러분, 즐거워하면 공부가 그냥 저절로 됩니다. 저절로 돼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 속한 아이들, 우리 여러분 자녀들이 공부가 취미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고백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공부하는 게 신나, 공부가 너무 재미나, 나는 공부가 취미야 라고 말한다면, 그런 마음이 정말 있다면 여러분 공부하는 건 뭐 시간 문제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 찬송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읊조려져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어느샌가 심비에 딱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게 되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의 영의 눈이 활짝 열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집니다. 믿어집니다. 앞뒤가 딱 연결되는 통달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18절 말씀 보시면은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영안이 열리면 정말 글씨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깨달아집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느껴지고 체험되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상들 옛말에 독서 백편 의자현이다 라는 말을 어른들 참 많이 하셨어요. 독서할 때 책을 100번 집중해서 읽으면 저절로 뜻이 통달한다. 앞뒤가 쫙 통한다. 뻥 뚫린다. 이런 일이 있다고 우리 조상들은 믿었어요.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서당에서 공부할 때 천자문 무조건 외우는 겁니다. 이해가 안 해. 무조건 외우는 거예요. 소학대학 일단 무조건 외우는 거예요. 100번 읽으면 외워지고 1000번 읽으면 외워져요. 그럼 어느 순간 이상하게도 정말 그 뜻이, 그 어려운 한자의 뜻이 앞뒤가 뻥 뚫려서 전체가 통합적으로 이해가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나온 속담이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하도 선생님이 학생들이 하도 천자문을 줄줄줄 암송하고 외우니까 서당계 3년만 하면은 짬밥이 3년만 되면은 적당한 19절을 외운다. 그 정도로 속담이 있음을 저희들이 알죠. 이번 수련회에 우리 많은 전도사님, 선생님들, 또 남녀선교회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셔서 참 감사한데, 이번 전체 주제의 핵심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이번 성경학교의 핵심 구절입니다. 이 한 말씀을 아이들 머릿속에 기억나게 하려고, 아이들 마음판에 심어주려고 심비에 새겨지도록 설교하고 성경 공부하고 이런저런 게임하고 찬양하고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갔다는 거죠. 아마도 이번 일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 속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이 말씀이 심어져서 한평생 그 말씀 붙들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딸이야, 이 자긍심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제대로 잘 외워두면, 정말 마음속에 뼛속까지 심어 놓으면 언젠가 그들 인생에서 그것이 큰 힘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능한 한 성경 말씀 외우시려면 그래도 한 살이라도 적으실 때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 오늘입니다. 그죠? 오늘이에요. 여러분, 오늘이라도 성경 말씀 외우시려고 애를 쓰시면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도 가끔 외우는 성경 구절, 제가 대학생 때 다 억지로 선배들이, 간사님이 막 다그쳐서 외운 거 지금까지 제가 반복해서 쓰고 있어요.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 학창시절에 교회에서 성경 암송대회가 있었는데 산상수훈을 통째로 외우는 그러한 일이 있었대요. 그때 외우신 거 지금 그대로 외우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주 전도사님 주기도문을 원어로 줄줄줄 외웁니다. 저는 못 외워요. 한번 여러분 궁금하면 한번 이렇게 한번 찔러보세요. 그러면 원어로 줄줄줄 주기도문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전도사님, 그 숙제 때문에 학교 때문에 그거 외운 것 같은데 그거 매일 반복해서 죽을 때까지 원어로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이 그건 복이다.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자꾸 원어로 외우고 외우고 외우면 그것도 주시는 은혜가 엄청나게 많을 거다. 그래서 하여튼 매일매일 뭐 집에 오갈 때 걸어갈 때 이것도 까먹지 않도록 원어로 계속 읊조리고 외우시오 라고 좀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그래도 부모님 말씀을 그래도 들을 때, 그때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외우도록 권면하고 채근하고 위로해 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우리 사람의 뇌라는 것이 참 묘하죠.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서울에 있을 때 좀 귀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 이제 이성희 원장님이에요. 지금도 가끔 텔레비전 이런 데 나오는 분입니다. 이분이 원래는 미술을 공부했어요. 일본에 미술 공부하러 갔다가 거기서 많은 노인분들을 만납니다. 그분의 부모님도 약간 그때 이제 소위 치매라는 게 좀 끼가 있었어요. 일본이 우리보다 좀 앞서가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서, 근데 그런 시설을 보고 그런 돌봄의 이런 것들을 보고 자기 부모랑 비슷한 현상들이 있으니까 이분이 전공을 확 바꿔서 그쪽으로 공부를 쭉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때가 고건시장 때쯤 돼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우리나라도 그런 막 문제가 나와서 이분이 우리나라 최초의 전문가여서 고건시장이 특별하게 위촉을 해서 서울에 치매 요양원을 이제 만드는 일에 앞장섰던 분입니다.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도 이제 저희 교회에서 마포에 큰 그런 이제 시설을 좀 짓게 돼서 이분이 실무를 담당해서 우리 목사들도 기본 소양은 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좀 특강을 우리 전체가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쓴 책이 엄마의 공책이라는 책이 있고요. 또 이것이 영화에 대해서는 좀 나오기도 했습니다. 엄마의 공책. 이제 엄마의 그 어떤 기억을 쭉 회상하는 그런 것들이죠. 제가 들었던 이제 그 내용 중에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은 우리 사람들의 뇌 구조가 이렇게 뇌 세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이제 기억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어릴 때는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어릴 때, 다 어릴 때. 그리고 요 속에 뇌 주머니 속에 아직 들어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처음 보고 들은 것을 여기 처음에 들어가면 여기에 깊이 들어가서 장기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어른 돼서 이만큼 꽉 이제 차서 들어가는 것은 더 깊이 못 들어가요. 다 요 겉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흘러 넘치게 돼요. 이게 또 굳어버려서 요 기억을 못해요. 안도 집어넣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게 단기 기억으로 끝나고 말아집니다. 여러분, 치매 드신 어르신들 보면은 아무리가 나이가 많아도 옛날 어린 시절, 고향, 친구, 그때 배운 노래, 이런 추억들은 그래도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죠? 똑바르게 기억하시거든요. 왜요? 요 장기 기억 속에, 기억 세포 속에 가장 밑바닥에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릴 때 배우면, 외우면 이게 장기 기억 속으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언제든지 기억이 나요.
나이 들수록 어떻게 하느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성경에서는 자꾸 읊조려라, 읊조려라. 자꾸 말씀을 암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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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읊조리면은 이 뇌세포 속에 겉에 있던 것들이 자꾸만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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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어느샌가 가장 밑바닥까지 들어가게 되고, 그것이 우리 뼛속까지 스며들어서 우리가 비록 잠을 자도, 우리가 어떤 꿈을 꿔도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기억이 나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도록 권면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여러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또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여러분 어릴 때부터 돈, 돈, 돈 자꾸 얘기하시면 애들 뼛속에 돈 들어갑니다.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 돈 필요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다음 중요한 게 돈이에요. 두 번째예요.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보다 돈이 중요한 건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다음 중요한 게 돈. 오케이, 가능할 수 있어요. 요즘 여러분 매스컴 타는 아주 핫한 직업 중에 하나가 소위 유튜버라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를 만들어서 막 하면은 거기서 뭐 수많은 사람이 보고 또 많은 사람 보고 광고가 들어가서 수입이 막 일어나요. 보람 유튜브라는 게 있습니다. 6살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동생에게 뭐 먹여주고 옷 입혀주고 막 놀이하는 이런 것들을 1000만 명 이상이 봐요. 어마어마하죠? 최고 유튜브예요. 한 달 수입이 수억입니다. 최고 수입이 30억이 넘었어요. 얼마 전에 강남에 좋은 빌딩을 샀습니다. 물론 엄마 아빠가 다 온 가족이 달라붙어서 얘는 이제 뭐 배우 역할을 하는 거고, 이제 아이디어는 다 이제 뒤에서 엄마 아빠 가족이 다 짜겠죠. 이렇게 온 사람이 달라붙는 건데, 어쨌든 그런 일이 세상에 이제 매스컴을 타면서 어떤 연대 다니는 학생이 SNS에 댓글을 달았어요. 야, 허무하다, 허망하다. 자기는 초딩, 중딩, 고딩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공부, 죽어라 하고 공부해서 연대 갔어요. 잘 간 거죠? 대단한 거죠. 이제 그 이제 대학 졸업반이 돼서요. 취업하면 자기 뭐 우리나라 상황이 대기업 가도 이게 뻔하잖아요. 이거 보니까 이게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6살짜리랑 그렇게 죽으라고 공부한 나랑 이게 뭐냐. 참 허무하다. 이런 댓글을 달아서 옳다 그르다 이런 말들이 주르륵 또 달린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는 민주 주의, 또 자유주의, 자본주의를 우리가 근간으로 하는 나라여서 능력 있는 사람이 돈 많이 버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것도 그 가족이 온통 달라붙어서 열심히 해서 뭔가를 자꾸 뭔가를 만들어서 그런 또 부를 만들어내는 것은 또 그들에게 어떤 달란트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뭐 시기할 거 없어요. 인정해야 돼요. 그건 은사예요. 달란트예요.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염려스러운 것은 이 어린 아이가 그 어린 나이에 돈 맛을 혹시라도 안다면 이게 정말 그 아이에게 좋은 일일까? 정말 그 아이가 한평생 앞으로 수십 년 100세까지 그 아이는 살아갈 터인데 이렇게 어린 나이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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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서 돈 맛을 혹시라도 아이가 알았다면 이게 정말 그 아이에게 정말 유익한 일일까? 정말 좋은 일일까? 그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 속에 들어가면, 그 뼈 속에 새겨지면, 그 심비에 새겨지면 어떤 경우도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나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의 마음속에, 심비 속에 돈 맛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볼 수 있는 말씀을 새기고 말씀을 암송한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92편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정원에 옮겨 심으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 모든 세상에 있던 그러한 나무들인데 하나님 우리를 뿌리채 다 캐서 하나님의 집 교회로 여기저기로 옮겨 심으셨어요. 우리 이 땅 사는 동안 믿음 생활하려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교회에 뿌리를 내리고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자라가게 됩니다. 우리 복도 저쪽 끝에 가면은 거기 이제 나무가 있고 또 이렇게 화초를 심은 화분이 몇 개 있는데 우리 권사님께서 주일 오실 때마다 이렇게 돌보시고 또 이제 물도 주시고 이렇게 어루만진 일들이 있어요. 이렇게 좀 종종 지켜보는데 참 감사한 일이죠. 마치 어린아이를 이렇게 잘 돌보듯이 물을 주고 또 이제 떡잎 있으면 또 뜯어내주고 이렇게 좀 다듬어주고 만지는 모습을 볼 때마다 화초 하나를 가꾸기 위해서 물을 꾸준히 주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작은 일인데 이것이 없으면은 화초가 어느 때간 말라 죽습니다.
우리 모든 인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받게 되면 우리 영혼은 살아나요. 우리 아이들, 자녀들 비록 혹시 지금 부모님들 눈에 볼 때 아이고 쟤는 안 되겠다, 쟤는 좀 아이 이래, 이런 생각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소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바가지씩 그 아이들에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해주셔야 돼요. 예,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하나님의 딸이야. 너 하나님이 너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셔. 좀 힘들지? 앞으로는 좋은 일이 일 거다. 내가 너 위해 매일 기도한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위로의 말씀을 주고 말씀을 들려주시면 반드시 언젠가는 하나님의 꿈나무들이 자라게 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광교소망교회 교회학교가 여러분 가정에서 아들, 딸, 손주, 손녀들이 하나님의 꿈나무로 자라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